절대적 생존 방식 매시 만든 마이크로는 패밀리다 내친 지구가 망해도 패밀리를 지킨다 보스카! 바나에게 말씀하셨지 시실리아의 자독한 생존 방식 믿으면 안 되고 너의 친구는 갈뿐이다 오개 시기가 왔지만 마지막이에요. 네, 나도 그래 나도, 나도. 토요일도 나도. 토요일도 있고 일요일도 있어. 우리가 아, 마지막이야. 아시 우리 우리 아, 맞아요. 아, 이렇게 형이랑 마지막이야. 어. 근데 나랑도 마지막이야. 아니야 내가 먼저 먹어. 내가 먼저 얘기했어. 사랑받으니까 어... 내가. 아수지 말고 건강하세요. 무슨 <laughs> 명절 <laughs> <laughs> 삼촌이 나와서 <laugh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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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이래? <웃음> 네 만수무강 하세요. 만십구와 만이천 몇살 차이 안 나고요. 저는, 저는 민수 만수무강. <laughs> <laughs> 자 다음 노래 주세요 그냥. <laughs> 아, 아, 아니야 이거 아니잖아. 배민이. <laughs> <laughs> <페미네! 웃음> <laughs> 어, 갑자기인데도 <했는데> 잘하시네. <웃음> 나이. <웃음> 나이! <웃음> 뮤직. <웃음> 저희 막공이잖아요. 그래서 이 정해진 곡을 하기 싫어요. 그러면 저는 <laughs> 숨참 걸었다. <골라봐요. 웃음> 제일 많이 났으니까 라우프한 할까다 그러면. 네, 그러면 어, <laughs> 남은 공연까지 어, 전곡이 가능하도록 해보겠습니다. 네, 전곡이 가능하도록 해본 게아니라 가능합니다. 그러니까 이제 앞으로 마음껏 시전, 네 마음껏. 네, 마음껏. 이쪽에 치면 됩니다, 뭐 상관없이. 그러면 오늘은 라이프 어 존드풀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지고 불러요. 就是他的家。 유튜브에 인서 <laughs> 사랑면 나오지 않을까? <laughs> 아라임라이트 리프라이즈 어때요? 라이트라이트 리프저로 한번 <laughs> 해볼게요. 아, 잠시만요. 네. 큐. 다음에 사랑해줄게요. 이미 사랑하고 있잖아. 다음에 나랑 할때 사랑할 때 응. 나랑 할 때. 라이대 <laughs> <laughs> 위를 비추. 감사합니다. 라이신조명 아, 다들 라이트, 라이트 뜬? 재 <목소리로> 더 크게 하셔야 될것같아이 정도 되면 이제 풍래형도 이렇게 <laughs> 자기 망설이잖아요. 조문 <laughs> 아, 다 좋아. 뭐야, 어? 뭐야. 뭐 <laughs> 생각 안 했어. 또, 또 생각 안 나.

yeah. <laughs> 눈이 엄청 따올어 비가 오니까 이렇게 너무 분위기가 좋아요 그쵸? 앉으세요 해도 여자 앉 <laughs>